예, 저 모르시죠? 제가 이거 썰 하나 풀어드릴까요? 제가 예전에 오 년 전에 유튜브를 했는데, 오 년 전에 이제 그때는 천수하고 이제 막 재석이 뭐 천수 막 애들 되게 많이 만날 때야. 근데 이제 천수가 나한테 스타를 만들어 주겠다는 거야, 오 년 전에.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유튜브를 <clears throat> 딱 해가지고 누나랑 계속 방송을 하면서 누나 어 진짜 이 유튜브에서 레즈비언 일 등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야, 걔가. 그래갖고 내가 믿을 놈을 믿었어야 되는데 점천수를 믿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를 이제 어디야 거기 전주인가? 그 전주인가? 거길 데려가가지고 이제 유튜브 편집자를 소개를 해준 거야. 그래갖고 하는데 유튜브 편집을 하는데 삼백만 원인가 뭐 사백만 원을 다, 달래. 그래서 이제 계약을 하고 하는 거였는데 이제 계약금 백만 원을 걸고 생각을 해봤지. 내가 이거를 삼백만 원을 투자하면서 유튜브를 할, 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내가 그냥 쉬엄쉬엄 하고 그냥 굳이 편집을 해주니까, 편집자니까 뭐 홍보도 해주고 뭐 이제 뭐 카테고리도 걸어주고 뭐 요런 게 삼백인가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 삼백인가 사백인가. 그리고 그러면 이게 일 년이면은 삼천육백이야. 근데 내가 이제 유명한 메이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면 이제 수익 배분하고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했던 것 같아. 그래갖고 이제 계약금을 걸고 왔는데 아 별로 미덥지가 않은 거야. 또 천수가 소개를 해줬고. 그래가지고 아 그냥 계약금 그냥 날리고 그냥 안 하겠습니다. 원래는 진짜 백 퍼센트 하려고 그랬어. 근데 그 당시에 내가 하려고 했을 땐 내가 부산의 여자애를 사귈 때야. 진이 사귈 때야. 같이 갔었던 것 같으니까. 그러다가 그냥 안 하고 내 거 채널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채널에서 그냥 라이브만 했지. 라이브만 했어. 했는데 이제 수익 창출이 십사 일 만에 나고 막 시청자가 막 이백 명씩 들어오는 거야. 처음에 오 년 전에 할 때 막 이백 명씩 들어오고, 거기에서 이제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애가 있는데, 어 언니 제가 언니 너무 좋아하는데 언니 편집을 제가 해주고 싶다. 근데 제가 전문적인 편집자는 아니고 그냥 열정페이로 열정으로 그냥 하고 싶다. 돈을 안 받고. 그래서 걔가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내 거를 편집해주고 막 해줬어. 썸네일을 뭐 갈아주고 이렇게. 나는 워낙 이제 그런 분야는 잘 모르니까 그냥 방송 다 독학으로 시작을 했잖아. 그래갖고 세-, 방송을 했는데 어, 방송 되게 잘 되는 거야. 그래서 막 국방도 하고 막 야방도 하고 막 다 했지. 이게 방송을 두 플랫폼을 같이 할 수는 없으니까 유튜브만 했어. 유튜브만. 그거 했는데 아, 너무 예뻐해주고 사랑해주시고 너무 고마운 거야, 오 년 전에. 그렇게 하면서 방송을 하다가 일 년 좀 못 되겠던 것 같아. 했는데 이제 내가 이제 뭐 술 먹방도 하고 막 그 당시에 그랬었으니까. 근데 그때는 좀 가이드라인들이 있어가지고 유튜브에. 그래서 이제 팝콘도 같이 뭐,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상업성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채널이 갑자기 날아간 거지. 이제 세, 그 채널에 그냥 영상만 올리는 걸로 해가지고 언니 사람들이 언니 되게 기다리는데 언니 이거 없어져가지고 다시 팝콘만 하실 거냐, 언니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팝콘에서 하시는 거라도 영상 올리는 게 좋지 않겠냐 해서 걔가 이 채널을 개설을 해준 거야. 사 년 전에. 해가지고 영상이 오 년 전에 있었던 그 몇백 개의 영상들은 다 날라갔고, 채널이 없어지니까 다 날라갔고, 그 이후에 이제 걔가 가지고 있던 영상만 조금, 음, 조금 하고, 그 이후부터 이제 내가 라이브를 그냥 한 거지. 조금씩. 해가지고 하다가 이 두 개를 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야, 유튜브를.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유튜브는 그냥 그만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가 그때에서 계속했으면 솔직히 지금 조금 더 나았을 텐데, 그래서 안 하고 이제 하나만 선택한 게, 나는 그래도 팝콘에서 의리를 지켜야 되고, 됐고 하니까 팝콘을 한 거지. 그랬는데 천수랑 맨 처음 초창기 때 이제 내가 오 년 전에 했을 당시에 내가 일진이를 만난 거지. 그 이후에 내가 라이브를 했다고 했잖아. 두 채널이, 두 번째 채널이 생기고 나서 그때 이제 내가 환타가 이제 나를 처음 알게 됐을 때, 어, 너 뭔 말인지 알지? 환타가 이제 아자르에서 내가 남잔 줄 알고 이제 나한테 만나가지고 엄청 들이대갖고 집에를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자르에서 만나가지고 걔는 남잔 줄 알고 나는 이제 남자로 속이고 이제 걔를 만났는데, 걔가 이제 나 남자로 알고 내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안 가는 거야. 근데 헤어져야 되잖아. 밥 먹고 뭐 카페도 갔고 한강도 가고 안 가. 미안한데 내가 좀 유부증이 있다. 이 가슴 나온 게 좀 유부증이다. 내가 또 가슴 있잖아. 자기는 괜찮대. 아니 사실 언니가 고추도 없다. 어, 고추가 진짜 너무 작다. 그래가지고 찾으려면 되게 오래 걸리고 막 한다. 괜찮대. 난 자기는 그냥 오빠랑 모텔에 가서 손만 잡고 자면 된다는 거야. 진짜 얘는 왠지 진짜로 집에 안 가고 손만 잡고 잘 것 같은 거야. 너무 이제 무서운 거지. 그래서 일산으로 내가 운전을 하고 일산을 갔어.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천수가 일산에 살 때였어. 일산에 가가지고 야, 여자 하나 소개해줄게 천수야 그랬더니 아 너무 좋아요 누나. 왜냐면 나 천수하고 친했었으니까. 누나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야 지금 뭐 여자 모시고 가니까 기다려. 갔는데 이제 내가 그때는 이제 유튜브를 저 유튜브를 그냥 영상만 올리고 팝콘을 할 때니까 갔는데 이제 걔가 유튜브를 켜놓고 있었어. 켜놓고 있는 상황에서 걔는 유튜브를 하고 나는 이제 팝콘을 하고 있었어. 팝콘에서 그 아자르 소개팅으로 한 거니까. 가가지고 이제 소개를 해줬는데 이제 파, 파, 뭐야 천수를 소개해줬는데 천수가 펑펑 우는, 아니 환타가 펑펑 우는 거야. 너무 못생겼다고. 천수는 걔가 너무 좋은데, 왜냐면 꽁씹도 할 수 있고 너무 좋은데 여자애가 우니까 환타도 그때 근데 환타가 막 이상하고 막 이, 이렇진 않았어. 막 방송을 방송을 나 때문에 시작했잖아. 방송을 하기 전에는 이제 거의 아자르만 하면서 남자 만나고 그냥 이게 전부였지. 걔는 직업이 없었으니까.
뭐 그러다가 이제 천수를 보고 막 펑펑 우니까, 야 천수야 안 되겠다, 어? 보내줘야겠다 했고, 야 오만 원 줘서 보내줘라. 그래가지고 이제 택시 태워갖고 보내줬지. 보내줬는데 내가 소, 천수를 소개해줘서 마지막에 나한테 씨발 욕, 욕으로 카톡이 존나 온 거야. 자기가 그렇게 싫었냐면서 어떻게 저런 사람을 소개해줄 수 있냐면서, 어? 네가 사람이냐면서 나한테 욕이 존나 온 거야, 환타한테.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지. 야, 죽고 싶어? 미친이 아니야 이거 막 막 그랬지. 다 들었더니 다음날 또 죄송해요. 뭐, 어, 그게 아니라, 그래서 나 솔직하게 사실은 언니가 남자가 아니고 여자다. 어, 그래서 너를 걔를 이렇게 소개를 해준 거다. 네가 남자랑 같이 있고 싶어 하길래. 이렇게 하고 오해가 풀린 거지. 그러면서 이제 나를 친언니처럼 따른 거지, 환타가. 그래서 환타하고 나하고 그렇게 인연이 된 거야. 음, 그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이제 어, 그 이후부터 이제 환타가 이제 팝콘을 시작하게 되면서 팝콘을 하게 된 거지. 그러면서 이제 막 홍철이랑 막 나락의 삶 찍고 막 이랬을 때도 원래 그 전부터 알고 있었어, 둘은. 내가 처음 소개해줬으니까. 어, 환타가 데뷔하기 전부터. 근데 다른 방송에 나와서 한 것들은 이제 어, 뭐 그땐 다 걔네들 대본으로 한 거였고, 그게 처음 만나면서 둘이.